안녕하십니까. 쉼터택시 2020년 12월 1일 한 장에 남은 달력 시작하는 12월 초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전액관리제가 어떤 것인지를 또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택시 기사들이 가난하게 살게 되면은 업신여김을 받습니다. 사람 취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일들이 팽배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택시기사들도 잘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느냐? 한번 같이 생각해 보기로 해봅시다. 우리가 택시기사가 과연 잘 살 수 있는 길은 노조 선택을 잘하면 됩니다. 노조 선택. 썩어 빠진 삶은 소대가리 같은 죽어있는 이런 노조. 삶은 소대가리는 생각도 할 줄 몰라요. 말귀도 못 알아들어요. 먹어치우지 않으면은 썩어 빠지는 삶은 소대가리라는 겁니다. 이 소대가리들이 모여있는 것이 택시 노조 이자들이라는 겁니다. 택시기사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이러한 현장이 왜 피폐해지고 있습니까? 왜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까? 왜 어려운 삶을 연명하면서 이어가야 합니까? 여러분들이 가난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업신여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살고 남들보다 앞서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은 존경을 받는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열심히 일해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노후 대책이 없다는 겁니다. 노후 대책이 왜 없습니까? 이 노조가 썩어 빠진 노조, 삶은 소대가리 같은 노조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렵게 어렵게 연명하는 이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21조 1항, 26조 2항은 여러분들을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법입니다. 그런데 이 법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노동조합이라는 것입니다. 그 노동조합에 가입하여서 지금껏 해오다 보니 여러분들의 삶은 더 찌들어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고 노후 대책이라는 것은 전혀 할 수 없는 그러한 입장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놈들은 택시기사들 보고 임금을 100만 원 남짓 않은 이러한 임금을 받도록 사업자에게 주도록 지급하도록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노조라는 겁니다. 노조. 이 노조를 믿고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제가 노조를 설립해 가지고 저희 노조에 가입을 하라고 하니 겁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뒤에서 하겠대요. 뒤에서. 뒤에서 도와주겠대요. 뒤에서 뭘 해주겠단 말입니까? 뒤에 줄 서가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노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가입해가 있는 노조가 아닙니까? 이 노조가 전액관리제를 해왔댔으면은 여러분들은 근로에 대한 대가를 받아가면서 지금쯤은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그러한 바탕이 만들어져야 함에도 이 노조는 여러분들의 피와 땀을 빨아먹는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의 지급받는 임금이 얼마입니까? 이 노조들은 자기네들이 그 임금의 배를 받고 있습니다. 임금의 배를 수당이라는 명목으로 약 120만 원 가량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내는 노조비, 의무금이라는 노조비와 약 250만 원 가량의 돈을 받고 있는 이 노조가 여러분들이 내놓은 노조비에 그 노조비 가지고 자기네들이 얼마를 가져가고 있습니까? 약 300만 원 이상의, 약 300만 원의 이상의 수입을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 돈을 준다는 겁니다. 왜 노조가 사납금제를 고집하고 있느냐 하면은 거기에서 이렇게 콩콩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납금제를 고집하며 있다는 것입니다. 전액관리제가 이제는 필수의 조건으로서 자동적으로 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전액관리제는 여러분들이 택시 요금이 회사에서 전액을 받는 것입니다. 아마도 내후년 정도 되면은 전액이 회사에 납입이 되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택시 요금으로 승객에게 받는 것이 지금 뭘로 받고 있습니까? 돈으로 받고 있습니까? 전자화폐인 카드로 받고 있습니까?
돈 구경하지 못할 때가 있을 겁니다. 전자화폐인 신용카드, 체크카드, 심지어 교통카드까지 그로 인해 가지고 택시 요금 자체를 지급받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이놈의 노조가 어떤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 카카오 택시라고 해가지고 지금 전액관리제를 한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택시가 과연 무엇입니까? 택시의 시장은 그대로입니다. 늘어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일반 택시, 카카오 택시를 구분하여 일반 택시 기사들이 승객으로 모셔야 될 그런 부분을 카카오 택시가 뺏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뺏어감으로 인해서 일반 택시기사들은 사납금을 정해놔는 것을 채워서 회사에 납입을 해야 되는 이러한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완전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은 있단 말입니다. 이 노조가 여러분들을 범법자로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사업법에서는 사납금, 기준, 운송수입금을 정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납금을 정해서 충당하는, 즉 사납금이 모자라서 여러분들의 사비, 택시기사들의 사비, 택시기사들이 그 사납금을 채우지 못할 때에는 빚을 내는 이런 일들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납금을 채우지 못하여서 급여에서 공제하는 이런 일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운수사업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상위법이라는 것입니다. 운수사업법 상위법이, 하위법은 택시 발전에 관한 법률이 또 있죠. 이것은 하위법이라는 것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토대 위에서 모든 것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택시기사 여러분, 여러분들이 월 며칠을 일하고 있습니까? 비번을 빼고 나면은 월 25일, 26일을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무슨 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 택시기사도 월 22일을 만근으로 하는 이러한 단체협약 임금협정을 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업자 준수사항에는 택시기사들의 안전을 위해서 휴식을 충분하게 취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도록 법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21조 1항 11호에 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키라고 만들어낸 것이지 지키지 말라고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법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 택시기사들의 삶이 나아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썩어 빠진 소대가리 같은 노동조합에 들어붙어서 소대가리를 뜯어먹어야 될 입장인데 소대가리가 썩은 소대가리로서 냄새가 풀풀 나는 이런 소대가리에 매의가 있다는 것입니까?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뒤에 줄을 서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이제는 이 노조를 변화를 시키지 못하면 모두 노조를 갖다가 버려야 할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빠져나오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새로운 변화된 택시상을 그리기 위하여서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그 노조에 붙어 있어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얼굴 도장 찍는 그런 나쁜 습관을 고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택시기사 여러분, 이제는 전액관리제를 내년부터는 확실하게 해야 될 그런 입장에 와 있습니다. 그러는데 이것을 하지 못하도록 누가 방해합니까? 누가 방해해? 이 노조 아닙니까? 노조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조가 제대로 된 노조 같으면은 지금 택시 시장이 진짜 피폐해져 있습니다. 법인 택시인 택시 회사의 택시를 감차를 시키겠다고 덤비는 이런 돌대가리 같은 소대가리 같은 이런 노조가 어디 있습니까? 법인 택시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러한 좋은 것입니다. 일자리를 창출하지 않는 이 개인 택시를 정리해야 될 입장에 와 있다는 겁니다. 왜? 개인 택시는 법인 택시와 달리 세금이 없다는 겁니다. 법인 택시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으면 그 월급에서 갑근세라는 이런 세금, 또 4대 보험이 다 나갑니다. 이 간접세입니다. 이게 다. 택시회사는 사장들이 종합소득세도 내야 되지 않습니까? 부가세를 내지 않습니까? 택시 기사들이 벌어오는 이 산업금에서 네 곳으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네 곳으로. 여러분, 택시기사 여러분들이 벌어오는 이 운송 수익금을 네 군데서 갈라 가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받아가는 급여가 있죠. 그리고 회사에서 운영을 하기 위한 그 운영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노조에서 노조비로 뜯어가고 있어요.
정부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세금으로 뜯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강제로 세금을 거두어가고 있는 곳이 정부라는 것입니다. 개인 택시는 어떻습니까? 부가세를 냅니까? 종합소득세를 냅니까? 뭘 냅니까? 요새는 카드화가 되다 보니 카드에서 어느 정도의 임금을 요금이 발생이 되면은 거기에 맞는 소득세를 내는 이 정도밖에 되질 않는다는 겁니다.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택시기사 여러분, 전액 관리제를 실시하여서 여러분들이 근로에 대한 대가를 받아가면 됩니다. 8시간 근무를 하면은 약 180만 원 선이 됩니다. 그것도 20일 만근으로 1일 8시간으로 했을 때 말입니다. 지금 무엇인가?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6시간 40분으로 25일을 꽉 채웁니다. 쉬는 날이 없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게 택시 노조입니다. 이 정신 빠진 놈들 아닙니까 이게? 저그들은 일 안 한다고, 저그들은 일 안 한다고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택시기사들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 불쌍한 택시기사들. 불쌍하다고만 이야기해갖고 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탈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업신여기는 이런 일들이 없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일은 택시기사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남이 해주지 않습니다. 남은 여러분들의 피와 땀을 빨아먹는 이런 일들은 잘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을 이용을 해서 재산 증식을 해나가는 이런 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공평하게 서로 정의롭게 나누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 이 택시부터 나라의 기둥이 되는 이런 택시의 개혁이 시작되어야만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이런 일을 여러분 택시기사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며 이상 마치겠습니다.